어, 지금 네. 신났어 갑자기. 한 팀이라고 이제 옷도 맞춰 입고. 자, 이제 우리가 아까 사뿐히 지려 밟고 가준다고 하는 그 진달래 꽃들을 밟으러 가는 길이지요.
과연 우리가
멋지게 해내느냐. 최대한 붙이는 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그래. 아, 난 널 믿어. 지더라도 시원하게 지자.
그럼.
화이팅, 화이팅.
보여주세요.
치겠습니다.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들어왔어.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어, 저기 무조건 내려와.
어. 자, 편안하게 그냥 한번 확 세게 쳐봐.
지금 전프로님도 몸을 아예 안 푼 상태고 사람이라서 실수를 할지도 몰라.
응.
무슨 게 싹 뺐어.
응.
아, 나 너무 세게 갈기려고 그랬나 봐.
괜찮아, 괜찮아. 내게 잘 갔어.
오케이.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나 널 믿고 열심히 쳐볼게. 죽어도 되잖아, 그지?
아, 광천이가 코스를 알았어.
내려왔다. 여기 앞에 꽂혀 있어, 그 앞에. 티가 좀 낮긴 한 것 같은데.
내가 매치를 또 잘해. 걱정 마지 마.
그럼요, 나 언니가 믿어요.
난 널, 누굴 믿지? 아, 저 에이밍 저번에 배운 거 안 쓰네. 왼쪽에 공간이.
근데 약간 조금 타이트하긴 하다.
오케이.
어, 약간 타이트하긴 한데 괜찮아.
아, good shot 좋았어. 아, 흐름 나쁘지 않아? 시작 나쁘지 않아?
좋아!
일단!
이거 우리 볼인가 봐.
이거 우리 공인가 봐. 좀 많이 남은 거 아니야? 맞바람이라 가지고.
아니, 남자들이 거리가 많이 나서 그렇지 우리가 안 온 건 아니야.
이거 맞아. 아, 야, 야, 근데 거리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응.
씨, 이거밖에 잠시만.
<gasps> 저기 간 거야?
어!
우리 거 살았어.
우리 거야?
어, 우리 거 살았어. 넓게 밀렸나? 넓게 저기 있네. 저 공 주워버려.
그러니까.
오륙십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우리는 어, 약간 어프로치 느낌이잖아.